세상 사는 게 왜 이렇게 무료하게 느껴지는지. 나이는 한 살 두 살 먹어가고 어느덧 내 나이 육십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니까 이제는 어딜 가도 아줌마에서 할머니 소리 들을까봐 겁이 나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금세 바뀌는 계절 때문인지 몰라도 시간이 빨리 흐른다는 것에 왜 이렇게 기분도 울적한지 모든 게 허망하고 아쉬운 생각이 든답니다. 그리고 어느새 팔월을 바라보고 있자니 금세 십이월이 될 거고 올해도 어느덧 다 지기 시작하니까 내년이면 또 한 살을 더 먹는다는 게 서글퍼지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이런 무료함을 어떻게 달래보나 생각하던 찰나 한 동네에서 이십 년 넘게 함께 지낸 정화 엄마가 어느 날 우리 집에 놀러 왔더라고요. 시골에서 직접 담근 된장이라면서 맛 좀 보라고 하며 된장을 전해주길래 고맙다고 하면서 커피를 타서 대접해 주었는데 나란히 식탁에 앉아 있자니 정화 엄마가 나에게 할 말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할 말이 있냐고 물어보니 사실은 얼마 전에 통장이 묻지마 관광을 제안했다고 하면서 우리 동네에선 통장과 자기만 가기로 했는데 솔직히 한 번쯤은 가보고 싶지만 왜 이렇게 혼자 가기 무서운지 모르겠다며 그러지 말고 친한 나랑 함께 가자고 말하지 뭐예요. 그래서 전 그런 건 생각도 못 해봤다고 하니까 뭐 어떠냐며 자기도 그런데 처음 가보는 거라면서 그냥 우리 둘이 죽을 때까지 비밀로 지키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대요. 그렇게 말하니 왜 이렇게 흔들리는지. 그러지 않아도 요새 너무나 울적하고 쓸쓸하기만 한데 왠지 거기 나가면 젊음을 되찾은 기분이 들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전 억지로 따라가듯 마지못한 척 알았다고 말했고 그렇게 정화 엄마와 동네 통장과 함께 묻지마 관광에 떠나기로 했어요. 드디어 약속날이 찾아왔고 등산복을 갖춰 입은 저는 왠지 모르게 국민학교 때 소풍 가는 느낌처럼 설레이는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늙은 나를 좋아해줄 남자가 거기 가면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이런저런 복잡한 생각들을 품고서 한편으론 기분 좋게 놀고 오자는 마음으로 묻지마 관광을 떠나게 되었답니다. 드디어 통장과 정화 엄마를 만났고 버스가 보이길래 먼저 올라탔더니 다른 아줌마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한 명씩 흩어져서 앉으라는 말에 우리들은 흩어져서 앉았고 남자들은 대체 언제 타나 기다리고 있었죠. 그렇게 버스는 출발했고 출발한 지 이십 분쯤 지나자 어느 한적한 공원에 관광버스가 정차하더라고요. 그러자 갑자기 버스 문이 열렸는데 그때 중년 노년 할 것 없이 남자들이 우르르 차에 올라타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면서 어디 앉을까 생각하듯 힐끔힐끔 우리들을 쳐다보며 눈치를 보더라고요. 그러자 그중 한 명이 저랑 눈이 마주쳤고 그 사람은 아니나 다를까 저와 눈을 마주치자마자 제 옆자리로 왔답니다. 옆에 앉은 그 남자는 나에게 반갑다면서 자기는 묻지마 관광 처음 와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이라고 하니까 그거 참 잘 됐다면서 정말 우리는 코드가 잘 맞겠다고 어거지식으로 말을 끼워 맞추기 시작했답니다. 그렇게 전 제 옆자리에 앉은 남자와 관광버스 안에서 짝꿍이 되어 출발을 했는데 그 남자가 갑자기 너무나 덥다며 실례 좀 해도 되냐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무슨 실례를 말씀하시는 거냐고 말하니 갑자기 쓰고 있던 가발을 벗어 던지면서 앞서 말했듯 묻지마 관광이 처음이다 보니 여기 온다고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머리 안에 땀이 차서 죽겠다며 그냥 편하게 이렇게 가야겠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글쎄 머리숱이 풍성한 중년이 아닌 반짝반짝 빛나는 대머리였어요. 가발을 후룰 제 옆에서 그냥 벗어제끼는 거 보니까 왠지 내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답니다. 사실은 그 모습에 살짝 불쾌하게 다가왔는데 그런데 웬걸? 얼굴을 보니 율브리너가 살아 돌아온 줄 알았답니다. 저 젊었을 적에 대머리 배우 율브리너 정말 좋아했거든요. 완전 율브리너와 똑 닮은 이목구비지 뭐예요. 그 순간 전 이 남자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대요. 이 나이에 주책맞게 묻지마 관광 떠나서 옆에 앉은 대머리 남자 보고 가슴이 두근두근 거릴 줄이야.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답니다. 그렇게 옆에 남자를 의식하며 관광버스에서 술 마시며 춤추고 노래 부르며 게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대머리 남자가 저에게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묻지 뭐예요. 그래서 전 좋게 생각한다고 하니까 그게 아니라 정말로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냐며 나만 마음에 들면 이 버스에서 내릴 때 단둘이 함께 하자면서 벌써부터 작업을 걸기 시작했답니다. 그 질문에 저는 무슨 말을 할지 몰랐지만 막상 저런 말을 들으니 이 남자 제가 마음에 들었나 싶었어요. 그런 생각들을 하니까 갑자기 저도 기분이 다시 좋아지더군요. 그러고 보니 남편과 한 이불 덮고 자도 매일 서로 아무 일 없이 잠만 자는데 이제는 나를 여자로 보는 남자가 생겼다니 왠지 모르게 울적한 내 기분이 다시 꽃이 핀 듯 너무나 행복하게 다가왔답니다. 그리고 젊었을 적에 내가 그렇게나 좋아했던 대머리 율브리너를 닮은 이 남자가 정말이지 너무나 마음에 쏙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가 저는 오버하듯 내 주량보다 술을 더 많이 마시기 시작했고 급기야 버스에서 해롱해롱 거리면서 그 대머리 어깨에 기대고 말았네요. 대머리는 이런 나를 잘 받아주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 어느새 묻지마 관광은 금세 끝났고 모두들 잘 돌아가라는 사회자의 말에 버스에서 사람들이 내리기 시작했답니다. 그 대머리도 날 부축하며 함께 내리자고 하더라고요. 난 대머리에게 대체 어디로 갈 거냐고 하니까 대머리는 나에게 어디로 갔으면 좋겠냐며 주위를 둘러보면서 묵을 만한 곳을 탐색하지 뭐예요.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 사연 채널입니다. 나는 그렇게 함께하고 싶었지만 마음은 저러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답니다. 왠지 내일이 되면 후회를 할 것 같았어요. 그런데 또 저 대머리를 보고 있자니 여기서 헤어지기가 왜 이렇게 아쉽고 싫은 건지. 그렇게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끌림으로 하여금 대머리를 따라서 가려고 하던 찰나 갑자기 함께 묻지마 관광에 떠났던 통장과 정아 엄마가 나보고 뭐하냐며 택시 잡았으니 빨리 가자고 제 팔을 잡아 끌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어쩔 수 없이 저는 대머리랑 헤어지게 됐는데 그게 왜 이렇게 아쉬운지 그 다음 날도 전 대머리 생각에 잠도 못 이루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다음 날 확인해보니 입고 나간 제 옷 호주머니에 쪽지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 대머리가 내 주머니에 넣어둔 쪽지였답니다. 쪽지엔 대머리에 전화번호가 있어서 저는 금세 화색이 돌듯 너무나 기뻐서 당장 전화를 했는데 대머리가 만나자고 해서 둘이 만나게 되었답니다. 만나보니 아니나 다를까 나이는 거꾸로 먹은 듯 싶은 생각마저 들었으니까요. 그렇게 하여 대머리랑 인연이 되어 요새도 가끔 만나고 나니 어느새 울적했던 내 마음도 모두 사라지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이 대머리 왜 이렇게 짠돌이인지 만나서 쓰는 돈이 한 푼도 없었고 오히려 저보고 밥값이든 커피값이든 다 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처음에는 그냥 웃어 넘어가듯 넘겼는데 몇 번을 만나도 돈 한 푼 쓰는 꼴을 못 봤답니다. 보니까 자기는 원래 돈 안 쓴다는 듯 돈은 너가 내라는 신보인지 몰라도 정말 기분이 나쁘고 살짝 불쾌하게 다가오더라고요. 누가 대머리는 짠돌이 아니랄까봐 정말 생긴 대로 짠돌이 기질을 발휘하는 이 남자에게 어느새 정이 떨어졌고 얄밉게 다가오기까지 했네요.
급기야 늙은 남편이 이러고 다니는 걸 알아채서 이렇게 노는 것도 오래가지 못했네요. 묻지마 관광 생각지도 못한 건데 한번 떠나보니 정말 재밌어서 이제는 빼지 않고 또 떠날 수 있을 것 같답니다. 다음에는 대머리가 아닌 정말 젠틀한 남자 만나고 싶어요. 다 늙어서 주책맞은 바람이라면 바람이지만 그래도 저런 짠돌이 대머리보다 젠틀한 남자가 저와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런 남자 있으면 함께 관광버스에 올라타서 우리 짝이 되는 게 어떤가요? 저도 그쪽에게 충분히 좋은 상대가 될 수 있으니까요. 잘 들으셨나요? 오늘의 바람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